4월 20일은 위상 모고가 있는 날입니다. 현장 분위기도 좀 익힐 겸 나와서 직접 현강으로 응시하시는 것 추천드립니다. 현강으로 응시하면은 첨삭 채점이 이루어져서 자기가 어느 정도 선에서 지금 공부가 되어가고 있는지 확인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고, 뭐 여건이 안 되면은 인강으로 신청해서 그렇게 꼭 한번 상반기 때 실력 점검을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수험생으로서 내가 지금 1, 2월, 3, 4월 이론 강의를 들으면서 어느 정도 실력이 늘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기회이고, 그래서 좀 잘 나오면 아, 열심히 하면은 합격하겠구나 라고 또 생각할 수 있고, 또 잘 안 나오면 더 독한 마음을 가지고 또 공부할 수 있는 계기가 되니까 꼭 참여해서 해 주시기 바랍니다. 벌써 44회가 되었네. 그리고 6월 달은 희소 전국모의고사가 있는데 역시 위상 뜻에 따라서 셋째 주에 학교를 빌려서 진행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 가서 또 한번 얘기를 하겠지만은 뭐 작년 기준으로 보면 10분 만에 마감되고 막 그랬어요. 올해는 최대한 인원을 좀 많이 확보하게끔, 그러니까 인원수를 좀 늘려달라 이렇게 건의를 해놨는데, 어쨌든 간에 그런 기회에 꼭, 특히 초수생들 같은 경우는 그 싱크로율이 거의 98% 뭐 이렇게 되니까 학교 빌려서 하는 거니까요. 그렇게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실력 점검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이런 4월, 6월 모의고사도 있고, 그다음에 5, 6월 달에 서술및 기출분석반에도 있고, 7, 8월, 9, 10월까지 해서 10번, 12번 정도 돼요. 그래서 가장 유의미한 것은 이제 원서 쓰기 바로 전에 있는 9, 10월 모고에서의 성적이 가장 유의미한 것이기는 하지만 지금부터 관리해 가면은 좋습니다.